요즘 이탈리안 브레인롯 밈이 굉장히 핫한데 드디어 마크에도 구현이 됐거든요? 사실 제가 이 밈을 잘 모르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떤 캐릭터들이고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 캐릭터는 뜨랄랄레로 뜨랄랄라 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상어의 외형에 파란색 나이키 신발을 신고 있네. 능력은 파도 조종, 빠른 달리기 속도, 슈퍼점프, 강한 저장력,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와 라이벌 관계로 표현되며 유명한 만큼 강자로 추정된다. 마크에 구현된 이 캐릭터는 탑승 가능합니다. 파도 조종이랑 빠른 달리기 능력이 특징이라고 했는데 물 위를 걸어다녀. 이야, 너 쩐다야. 물속으로는 못 들어가나? 아, 얼굴값 못하네. <laughs> 꽤나 강력하다는 설정이 있는데 과연 공격력은 어느 정도일지? 뭐야, 생각보다 약한 것 같은데? 체력이 높은 편인 건가? 어? 싸울만해. 뭐야? 뜨랄랄레로 뜨랄랄라 이 자식들 의리가 좀 있네. 지 친구 죽였다고 지금 격분해가지고 나를 죽이러 오는데. 야마, 너 올라타면 나 못 때리잖아. 어류들은 지능이 발전하지 못했다는 사실마저 완벽하게 고증해내고 있네. 다음 캐릭터는? 이름이 굉장히 기네. 야구빠따가 야구빠따를 들고 있는 듯한 외형을 가지고 있고 능력은 순간이동, 거인화, 야구방망이 스윙, 기타 등등. 이쪽도 인기가 많은 캐릭터에 속한다. 이 밈으로 vs 놀이를 하는 영상에서 최강으로 묘사되는 경우가 많다. 싸우는 영상을 보면 나무 갑옷을 장착한 거인으로 변신하는 능력을 가진 것으로 묘사된다. 이름을 3번 부를 동안 대답하지 않으면 그 사람의 집으로 찾아간다고 하며 매우 무서운 캐릭터로 묘사된다. 서바이벌 모드로 바꾸니까 나한테 다가오는 게 시비 걸려고 접근하는 것 같은데, 어? 성공 캐릭터야? 공격력이 생각보다 높아. 어? 하지만 무빙 샷. 제발. 얘 체력도 높아. 어? 오, 겨우 이겼네. 그렇다면 나도 이 빠따를 들고 때리면 공격 피해 10에 공격속도 1.1이란 말이지. 야, 퉁퉁이 나와봐. 덤벼. 일단 선빵으로 기선제압 해주고 야무지게 뚝배기 날려주면, 와, 쉽지 않아. 뜨랄랄레로 뜨랄랄라보다 공격력은 강력한데 체력은 낮은 설정이구나. 다음 캐릭터는 브르르 브르르 파타핌. 발이 굉장히 큰 원숭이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 숲 조종 능력과 함정 설치, 상대를 나무로 바꾸는 능력, 숲을 지키며 숲을 침입한 사람들을 나무의 뿌리를 이용해 직접 공격하거나 함정을 만들어 공격한다. 왁구가 강렬해가지고 공격하기 조금 애매하긴 한데 선빵 때려보면, 오! 함정에 걸렸어. 헐! 시야가 줄어들고 움직여지지가 않네. 어? 굉장히 강력한 캐릭터인 것 같은데 공격력 자체는 높지 않아. 체력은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쉽게 안 죽어. 어? 쉽게 죽어. 너는 뭐 덩치만 컸지 생각보다 약하네. 다음 캐릭터는
Lirili larila.
코끼리의 얼굴을 하고 있고 선인장의 몸과 커다란 발을 가지고 있는 생명체인데 시간 정지, 밟기, 가시로 찌르기 능력을 가지고 있고 가지고 있는 시계를 이용해 전투에서 시간을 멈추게 할 수 있는 것으로 묘사되는 경우가 많다. 주로 싸움을 기피하는 모습으로 표현되나 코끼리 특유의 체격과 긴 코를 이용한 기술적 싸움에서는 강자의 면모를 보여준다. 그럼 혹시 마크에서도 시간 정지 능력이 구현이 됐니? 아, 가시는 구현이 됐어. 그리고 싸움을 싫어하는 특징답게 반격을 하기보단 그냥 도망을 치는구나. 아, 근데 너무 어지러운데. 얘는 그냥 공격하지 말자. 무서워서 피하기보단 더러워서 피하는 유형이구나. 다음 캐릭터는 발레리나 카푸치나. 발레리나의 옷을 입고 있는데 얼굴은 컵의 느낌. 능력은 발레 하나뿐인데 카푸치노 아사시노의 아내로 몸이 종이컵으로 된 카푸치노 아사시노와는 달리 머리가 머그잔인 것이 특징이다. 공격 능력은 없을 것 같은데 너 반격하니? 안 하네. 못 본 척하고 도망만 가는데 이동 속도가 생각보다 빨라. 그럼 얘 옆에다가 카푸치노 아사시노를 소환하면, 어? 얘는 일본 무사의 느낌이 좀 난다. 카타나 같은 칼을 두 개 쥐고 있고 얼굴은 종이컵이네. 저 칼은 나도 사용할 수 있는데 야마 덤벼봐. 오! 얘는 반격한다. 어? 약해 빠졌잖아. 카타나가 센 건가? 때리면 체력이 한 칸 반 정도 깎이고 공격 속도가 느려 터졌어. 야마 죽어. 너도 일로 와. 남편이 죽었으니까 따라가야지. 얘의 능력은 빠른 속도, 카타나 휘두르기, 은신. 속도가 매우 빠르다. 그래서 물속에서 너무 빨라 따라잡을 수 없을 정도의 속도를 가진 뜨리삐 뚜로삐 또 따라잡을 수 있다고 한다. 이걸 확인 못 해봤네. 그러면 여기다가 소환하고 한 대 때리고 물속으로 가. 이동 속도 안 빠른데. 느려 터졌는데. 얘는 설정대로 구현이 안 돼 있네. 그럼 다음 캐릭터. 이야, 악어 전투기의 모습을 하고 있잖아. 능력은 폭격과 비행. 상공에서 폭탄을 떨어뜨리는 식으로 공격하여 강한 모습으로 묘사된다. 하지만 퉁퉁퉁 사후르에게 지는 모습을 많이 보이는 것으로 보아 근접전엔 약한 듯 하다. 얘도 탑승 가능한 캐릭터로 알고 있는데 왜 갑자기 날 공격하는 거야? 탑승해. 어? 안 타지는데? 한 마리 다시 소환하고 탑승. 됐다. 오, 3인칭으로 보면 이런 느낌? 나도 폭격하고 싶은데 어떻게 공격하니? 오! 이거다. 헐! 얘 개사기인 것 같은데? 얘로 마을 하나를 쑥대밭으로 만드는 건 식은 죽 먹기겠는데? 이렇게 폭탄을 투하하면 바로 불바다 되는 거 아니야?
오, 폭발은 예술이야. 설명에 퉁퉁퉁 사후르랑 라이벌 관계에 있다고 했으니까 얘를 소환하고 내려봐. 둘이 싸우나. 날 때리지 말고 둘이 싸우라고. 야, 나한테 오지마. 저리 가. 아, 도움이 안 되네. 그냥 평지에다가 둘을 소환해봐. 그러면 안 싸우는데? 어? 야, 싸워보라고. 둘이 라이벌이라며. 뜨랄랄레로 뜨랄랄라를 소환하면 서로 친분이 있나? 왜 친목을 따지는 거지? 야, 너 아까 막 화려하게 퍼포먼스 보여주더만. 됐다 됐다 됐다. 이러면 지금 상어 몸에 불 났고 왜 나한테 오냐? 난 아무 짓도 안 했다고. 야, 쟤랑 싸우라고. 아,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는 하늘에 떠있으니까 공격 못하고 만만한 나를 좁혀는 거였구나. 현재까지는 봄바르디노 크로코딜로가 싸움 1위입니다. 다음 캐릭터는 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주전자의 몸에 팔다리가 붙어있고 얼굴은 약간 울상이네. 원숭이 느낌도 살짝 나는데 증기 생성, 강한 발차기 능력을 가지고 있고 언제나 울상을 짓고 있으며 슬플 때마다 주전자의 입구 부분에서 증기가 생긴다고 한다. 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와 매우 친하며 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와 같이 다른 사람을 습격한다고 한다. 근데 지금 서바이벌 모드인데도 나를 습격 안 하는데? 야, 나 공격해봐. 증기가 생기진 않고 주먹으로 나를 때리는데 오! 멀미 디버프가 걸리네. 야, 이 캐릭터 개성있다. 느낌있다. 한 번 더 보여줘. 공격을 맞으면 멀미가 생긴다니까. 오! 죽을 뻔했네. 다음 캐릭터는
Garam mararam raraman mararaman. Garam mararam raraman mararaman.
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 소금과 후추 같은데 시작하자마자 나를 줘 패는데 아, 가라마라만 단 마두두둥 탁 툰퉁 퍼르쿤퉁. 짓밟기, 소금 뿌리기, 꿀 던지기 능력이 있고 소금통과 꿀단지에 사람의 얼굴과 발을 합성한 캐릭터이다. 원래는 사람이었고 둘이 서로 친구였는데 둘이 소금과 꿀이라는 노래를 부르다 <laughs> 저주에 걸려 이렇게 변했다고 한다. 독특한 설정을 가진 캐릭터인데 다리에 털 무성한 것까지 완벽하게 구현되어 있는 거 봐.
Garam mararam raraman mararaman.
둘이서 머리로 같이 때리다 보니까 공격력은 굉장히 높은 상황. 이거 혼자서는 못 잡을 수도 있겠다. 오! 죽이니까 소금이랑 꿀이 나와. 이야, 이거 대박인데? 다음 캐릭터는?
La vacca Saturno Saturno Saturnita.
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토성의 몸에 젖소의 얼굴을 합성한 캐릭터네. 정신조작, 공중부양, 브레스, 분사, 염력. 능력이 엄청난데? 위리릴리 라릴라와 마찬가지로 싸움을 기피하는 듯한 묘사 때문에 vs 영상은 적으나 블랙홀 같은 우주급 스케일의 능력을 소유한 최상위권의 강자이다. 제작자의 인터뷰가 있는데 행성을 파괴할 정도의 힘을 지녔다고 한다. 공격력이 어느 정도일지 궁금한데, 오? 헐! 이게 공중부양이구나.
정신 조작 능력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염력으로 공격을 하네. 와, 얘 그러면 못 죽이는 거 아니야? 여기서도 세계관 최강자급 능력이 구현돼 있어. 머리로 때리는 공격도 보여주는데 내가 공격을 하면 반격으로 이렇게 집어 던지는 거구나. 마지막 캐릭터는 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 개구리의 얼굴에 타이어의 몸을 가지고 있네. 높은 점프 능력, 강한 발차기, 긴 혀 능력을 가지고 있고 가족들과 여행을 가다가 기름을 넣는데 땅에서 갑자기 <laughs> 석유가 쏟아져 머리는 개구리, 몸통은 타이어, 다리는 사람의 것이 되었다는 스토리가 있다. 높은 점프력을 가지고 있다고 했는데 그걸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려나? 일단 공격력은 굉장한 것 같고, 와우, 죽이니까 슬라임 볼을 드랍하네. 아무래도 얼굴이 개구리다 보니까 물속에서의 이동 속도는 꽤나 빠르지 않을까? 일단 타이어 때문에 물에 둥둥 뜨는 묘사는 좋아. 근데 거기서 한 발짝도 못 움직이니? 야마, 걸어오긴 하는데 느려 터졌어. 얘를 물속에 띄우면 굉장히 쉽게 잡을 수 있다는 거. 그럼 마지막으로 여기 섬에다가 모든 캐릭터들을 다 소환해보자. 자기들끼리 분명 치고받고 하는 캐릭터들이 있을 것 같은데. 자, 하나씩 하나씩 다 나온 상황. 야야, 타는 게 아니지. 타타타타타타타 타후로도 소환해주고 두 마리도 남았죠. 아이고 시끄러워라. 너희들끼리 안 싸우니? 내가 시비를 걸어줘야 되나? 여기에 타. 그 다음에 공격해. 공격. 아니, 일단 하늘로 올라가고 폭격을 하라고. 폭격. 폭격. 그렇지. 자, 이제 싸워봐라. 너희들끼리 최강자를 뽑아내봐. 어? 뜨랄랄레로 뜨랄랄라는 바로 도망가고 있고, 이 털쟁이 이름 뭐였더라? 얘도 지금 안절부절 못하는 상황. 오! 물에 빠져서 죽었나? 죽인 것 같고, 카푸치노 아사시노 얘는 지금 정신없죠. 와이프 놓고 도망치기 바쁩니다. 와이프는 여기서 얌전히 가만히 있는 상황이고, 머리 위에 라떼 아트가 있었네. 이건 몰랐다. 근데 얘네들 재미가 없어. 지들끼리는 싸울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크에 구현된 이탈리안 브레인롯 캐릭터들을 확인해 봤는데요. 다음 시간엔 더욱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